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제십팔 차 새벽 집중기도를 사십 일 집중기도 속으로 삼 일째 하나님 인도받게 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칠칠칠의 하나님 응답의 축복이 하나님 누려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시고, 하나님 기도의 망대, 전도의 망, 아버지 여정, 하나님 말씀의 이정표를 정확하게 보고 우리가 따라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옵소서. 우리 글로벌 제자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과 업을 축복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주님, 나로 인하여 가정 가문이 복음화가 되고 교회가 부흥되어지며 모든 직장과 업이 하나님 살아나는 놀란 증거들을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중직자님들의 가정을 축복하시고, 하나님 교회 하나님 <clears throat> 살리는 식주인이요, 지역의 영적 사령관이요, 후대 살리는 중요한 아버지 하나님 배경이요 후원자인 것을 깨닫고 오늘도 삼삼삼 하나님 운동의 완전한 주인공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삼십망대 삼백 영접운동 세 명의 교회와 이를 위해 삼일조 팀을 통한 하나님 매일 아침, 점심, 저녁 하나님 정시기도의 축복, 이십사 시 기도의 축복이 누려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전능하신 주님, 그래서 하나님, 어, 하나님이 소원하시는 대학을 발판으로 전 세계를 복음해 가는 일에 하나님 모델의 응답들을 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 산업을 축복하사 흑암 경제로 끄끄가는 경제, 빛의 경제로 끄고고 남음이 있도록 우리 하나님이 은혜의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살아계시는 전능하신 주님, 그래서 주의 마음을 시원케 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이 은총을 베풀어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주여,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 각자 있는 처소 현장에서 하나님 또 예배의 oneness, 하나님 또 말씀의 oneness, 기도의 oneness, 전도의 oneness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시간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이 붙잡고 인도받을 언약의 말씀을 허락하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학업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하늘의 지혜와 집중력을 주시고 이유를 깨닫고 나의 달란트 찾아서 전문화 세계화 시켜 나갈 수 있도록 말씀의 흐름 속에 기도의 힘을 가지고 하나님 서밋의 그릇들을 준비해 가게 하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진로의 문을 여시고 직장의 문을 여시고 배우자의 문도 여시고 무엇보다 사명의 문을 여시며 전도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학기 말 시험 속에 있습니다. 잘 마무리하게 하시고 한 학기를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위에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또 하나님 또 훈련들이 또 계속 진행되어집니다. 교사 강습회가 내일 또 진행되어지고 또 참여하는 모든 분들에게 은혜를 더하시고 저들로 인하여 주일학교가 살아나고 하나님 중고대청이 살아나는 놀라운 증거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세계 리더 수련회 더블유알씨에 이르기까지 하나님 또 중요한 훈련들이 계속 진행되는데 훈련의 흐름 속에서 나를 찾고 나의 것을 찾고 나의 현장을 찾는 하나님 또 시간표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대학을 축복하시고 하나님 스물아홉 개 대학 현장에 망대가 세워지며 우리 사역자님들, 우리 학생, 임원들, 조장들, 모든 제자들을 축복하여 자 시스템의 중심으로 하나님 완전히 인도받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을 축복하시고 대통령과 모든 위정자들에게 은혜를 더하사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며 정말로 백성과 나라를 위해 아버 헌신하는 지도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대양 육대주의 하나님 파송대 주의 사역을 감당한 우리 선교사님들을 축복하시고 그 가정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교회를 축복하시고 현장을 축복하사 자립되어지는 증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더 많은 선교사님들을 오대양 육대주에 보내고 후원하고 파송하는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삼 장 일 절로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삼 장 일 절로 우리 구 절까지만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이지 못하는 그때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엘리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는지라. 그가 가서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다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 아들아 내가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니라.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닫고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십구 절 말씀 한 절만 더 합독합니다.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아멘. 유월 오일 오늘 제목이 기도의 망대 플랫폼입니다. 기도의 망대 플랫폼이라. 예, 우리가 하루를 매 순간순간 출발할 때, 그렇죠, 이 복음을 딱 붙잡고 출발하는 건 너무 중요하고, 신앙을 고백하고 하루 문을 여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첫 단추가 뭐까지 결정하느냐, 그렇죠. 온 하루 결정하고, 그렇죠. 나의 미래로 연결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하는 게 중요하냐, 그렇죠. 올바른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출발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올바른 생각을 가지고 출발한다는 것은 바로 올바른 신앙 고백하는 가운데 하루의 문을 쫙 여는 거죠. 자칫하면 우리는 내 생각이 올바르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게 많이 우리가 속습니다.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뭐에 대한 찾아야 됩니다. 내 생각을 우리가 가지고 출발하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문제와 갈등, 위기, 우리의 수준, 기준, 표준에 잡혀 있으면 안 된다. 이것만 깨달으면 하나님이 주신 십이 대표가 반드시 나오게 되어 있다. 미래 언약이 반드시 나온다 이 말입니다. 커버넌트, 정확한 언약, 비전, 세계복음화. 그렇죠? 언약이 아니면 인생 문제 해결 안 됩니다. 세계복음화, 이 언약을 왜 모든 잃어버린 인생들에게 반드시 전달해 줘야 됩니다. 비전, 이게 세계복음화예요. 드림. 그래서 우리가 꿈을 꿔야 되지요. 어떤 꿈을 꿔야 됩니까? 그렇죠. 세계복음화는 꿈을 꾸기 위한 뭐가 어, 팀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가 필요한 거고, 중직자, 성도, Remnant 모든 팀들이 필요한 거고, 이미지, 형상, 흐름, 흐름을 놓쳐서는 안 되겠죠. 말씀의 흐름, 기도의 흐름, 전도의 흐름. 이때 뭐가 작품이 나온다. 재창조의 작품, 제자 나온다 이 말입니다. 기도로 사탄의 망대를 무너뜨리고 숨은 플랫폼을 만들어 하나님의 것을 반드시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현장에 갈 때 먼저 세워야 할 것이 기도의 플랫폼. 그렇죠. 왜? 현장에는 흑암 망대가 딱 뿌리 깊이, 뿌리 깊게 딱 서 있기 때문에 이걸 깨뜨려, 깨뜨리는 작업은 결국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도구로 쓰임받기 위해서 기도 망대부터 세워야 됩니다. 그러니까 기도처를 먼저 찾는 것이 가장 먼저 우리가 해야 할 일이다.
그리고 참 복음은 영원합니다. 우리가 받은 복음, 예수는 그리스도, 하나님 만나는 길, 죄를 도말하는 길, 사단의 세력을 꺾는 길, 그 복음, 참 복음. 이것을 못 깨달으면 후대가 흑암노예가 된다. 우리 개인은 실패하고 당연히 우리의 자녀들은 뭘 남겨주고 합니까? 그렇죠. 사탄의 망대를 남겨주고 하면 계속적인 반, 반복적인 실패, 재앙 닥치겠지요. 요셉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과 육 장 십사 절, 십이 장 일 절 삼 절을 딱 붙잡고 이걸 성취시켰습니다. 여자의 후손이 오면 뱀의 후손의 머리통을 상하게 할 것이다. 방주를 만들어라. 갈대아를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 메시아올 땅으로 가라. 모든 문제는 하나님의 계획이 숨겨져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골탕 먹이려고 문제를 준다, 준다는 게 아니라 그랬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삼십삼 절에 인생이 고생하고 근심하는 것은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삼십구 절에 뭐 때문에? 자기 죄 때문에 지금 어려움을 당한다 이 말이에요. 내 욕심 때문에 어려움을 당한다 이 말씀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게벳과 한나, 그렇죠? 그렇죠? 누구를 세웠던 거죠? 시대적인 출애굽의 지도자 모세를 모세되게 했던, 키웠던 한 요게벳, 한나. 말씀이 끊어져 버린 시대 속에 시대적인 주의 종, 제사장, 선지자 사무엘을 키웠던 한나. 사무엘과 이세, 이새와 다윗. 그렇죠. 사무엘 하면 바로 이스라엘의 선지자적인 선지자. 그렇죠. 모든 세 가지를 대신했던 그 중요한 전도자였습니다. 자, 선지자면서 그리고 제사장이면서 왕의 역할까지 했던 사무엘. 그렇죠. 사무엘의 말 한마디는 땅에 떨어지지 않을 만큼 그 어머니 한나가 어렸을 때부터 복음을 완전히 각인 뿌리 체질시켰다는 거죠. 다윗입니다. 예, 그렇죠. 사무엘이 세웠던 제자 중의 제자 다윗. 그 다윗을 다윗 되게 했던 사람이 그 아버지 이새. 그렇죠. 엘리트 교육을 잘 시켰습니다. 엘리사, 그렇죠. 아람 시대의 엘리사, 그렇죠. 싸우지 않고 이겼던 엘리사. 엘리야의 제자에서 다니엘, 어디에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던 다니엘. 그렇죠. 완전히 네 명의 왕들을 섬기면서 총리로 그 나라를 컨트롤했던 다니엘. 에스더, 죽으면 죽겠다. 그렇죠. 중요한 나라가 위기에 왔을 때, 유다 민족이 학살당하는 위기에 왔을 때 왕 앞에 나가서 결국은 상황을 역전시켰던 에스더.
또 로마를 완전히 복음으로 정복했던 바울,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숨겨진 계획을 바로 발견했던 증인들입니다. 시간표가 오니까 목숨 걸었습니다. 결단 내렸거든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미리 가지면 후대에 반드시 전달이 되고, 그래서 우리가 이 기도를 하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하다. 기도는 절대 공짜 없습니다. 심은 대로 반드시 열매 오게 되어 있습니다. 새벽으로 저녁으로 계속 무시로 계속 기도의 단을 쌓아놓으면은 그 기도의 단을 쌓아놓은 그 열매가 반드시 오게 되어 있습니다. 내 대에 오고요. 우리 후대를 통해서 계속 후대들이 따먹지요. 숨은 플랫폼을 가지면 하나님의 것을 회복하는 플랫폼을 반드시 가지게 된다. 그래서 우리는 처음에는 우리 자신이 틀린 기도 제목이라도 잡고 기도하라. 중요하죠. 반드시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이 수정시켜 줍니다. 사무엘상 일 장 구 절 십일 절 한나처럼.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구원받은 자녀이기 때문에 무엇을 기도해도 응답을 주시는데 하나님이 원하는 기도 제목을 딱 잡고, 잘 모르면 무조건 뭐 기도 제목, 나에게 필요한 것이라도 그걸 붙잡고 기도 시작하라 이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첫째, 보좌의 플랫폼. 우리가 기도의 망대를 세우는 플랫폼을 이루기 위해서는 첫째, 숨은 플랫폼을 가지게 되면은 보좌의 플랫폼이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계속 플랫폼을 만들어 기도하잖아요. 그러면 그것이 정확하게 이렇게 세워져서 나의 인생을 인도해 간다 이 말입니다. 보좌의 플랫폼, 하나님이 임재하는 보좌의 플랫폼, 하나님이 응답하는 플랫폼이 된다 이 말이거든요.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 그리고 창세기 삼 장 저주를 끊어버리신 그리스도. 그렇죠. 지금도 재앙 속에서 허덕이고 있는 사람들의 문제를, 그 문제의 근원이 뭐냐? 하나님 떠나서 죄 가운데 묶여서 사단에게 속아서 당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리스도로 끝을 보도록 도와야 되고, 하나님의 나라, 매 순간 강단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미션, 하나님의 나라, 사탄의 나라를 꺾어야 되거든요. 우리 힘으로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오직 성령 충만, 오직 성령, 오직 성령 충만, 능력, 증인, 보좌의 플, 이것이 보좌의 플랫폼이 된다 이 말이에요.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된다. 그래서 이 플랫폼 중요하고, 둘째는 시간표입니다. 보좌의 플랫폼이 심어지는 시간표는 언제든지 멸망의 위기가 왔을 때입니다. 그렇죠. 멸망의 위기가 왔을 때 우리가 아이들에게 전달한 복음이 아이를 멸망에서 건져내는 역사를 반드시 일으킵니다. 지금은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계속 우리의 자녀들 속에 복음을 각인하고 뿌리 내리도록, 체질시키도록, 예배 중심의 인생이 되도록, 말씀 중심의 인생이 되도록 계속 이 말씀을 읽고 어, 또 듣고 포럼하고 암송하고 하는 것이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이것이 쌓이는 가운데 뭐가 왔을 때, 위기나 문제와 어려움이 왔을 때, 이때 뭐가 역, 이때 말씀이 역사, 말씀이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평상시 말씀을 읽지도 않고 듣지도 않고, 그렇죠, 묵상하지도 않고 중요한 성구, 성경 구절 암송도 안 해놓게 되지면은 문제가 왔을 때 뭐 완전 아 끝났구나 망하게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뭐가 빛의 망대, 말씀이 탁 심겨지지 않고 자기 생각, 염려, 근심으로 가득 채워져 있기 때문에 완전 자빠져 버리는 거죠. 세 번째, 그래서 부모 교사가 중요하다. 특히 부모와 교사를 통해서 일어나는 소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부모와 교사가 하는 얘기가 아이들 마음에 담기면 영혼 속으로 파고들고 영혼에 담긴 것은 영원한 것과 반드시 소통을 이루게 돼 있다. 그렇죠. 말씀 중심의 인생이 돼버리면 만나는 사람하고도 어떻게? 그렇죠. 말씀 중심의 사람하고 만나게 돼 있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내가 어떤 관심을 갖고 있냐에 따라, 관심에 따라 사람이 만나게 있기, 소통이 되겠기. 그렇죠. 내가 영혼을 구원, 전도 선교의 방향에 맞춰져 있다. 이삼칠 오천 종의 방향에 맞춰져 있다. 같이 소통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이게 전혀 관심 없다. 예배도 관심 없고 훈련도 관심 없고 기도도 안 하고, 믿음의 사람, 사람을 어떻게 믿음의 사람이 만나지겠어요? 내가 흐름 안 타면서 나에게 믿음의 사람을 붙여주옵소서. 안 맞아요, 이것은. 내가 흐름 타면서, 그렇죠, 믿음의 배우자를 나에게 붙여주세요. 그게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장에 보니까, 그렇죠, 삼 장 일 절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굉장히 참 <clears throat> 시대가 얼마나 이렇게 어둠의 시대인지를 확인해주고 있지요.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말씀이 끊겨지는, 끊겨, 끊겨졌던 시대, 이게 사사시대입니다. 사사시대. 제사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씀이 끊겨버렸다 그랬습니다. 저주지요. 이 절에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이지 못하는 그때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제사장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에게 비둔해져 살만 두룩두룩 쪄가지고, 그렇죠, 완전히 뭐 영적 사망의 잠을 잘 뿐만 아니라 육신의 눈까지도 완전 이제 가버리는 그런, 그런 인생이 됐다. 삼 절에 보세요. 하나님의 등불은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소망이 있잖아요. 여호와의 전 옆에 뭐 중심은 교회 중심, 예배 중심, 말씀 중심, 렘넌트 사무엘. 이때 뭐가 하나님의 음성이 들어온 거죠. 엘리에게 들려온 게 아니고 사무엘에게 들려왔어요. 참 보통 문제가 아니죠. 대제사장이었던 엘리가 하나님 음성을 들어야 되는데 엘리는 사망의 잠을 자고 있었고 이 어린아이 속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와서 앞으로 어떤 일이 펼쳐질 것인지를 말씀을 줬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그렇죠, 사모하는 중심으로 계속 말씀 기도 중심, 말씀 중 기도하고 있으면요, 말씀이 들려와요.
예배당에 왔을 때 기도할 때 말씀이 떠오르고 생각 들려오거든. 그거 완전 그건 성령인도 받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절대 속지 않는 플랫폼을 만들어야 된다. 어떤 문제도 문제가 아니라 결단하고 항상 결단해야 됩니다. 오히려 문제 만난 사람을 돕는 우리가 돼요. 위로를 받을 것이 아니라 위로를 주는 그런 뭐 전도자들이 돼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항상 어떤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결단하고 결단해야 된다. 더 중요한 것은 미리 결단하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 그렇죠. 렘넌트 일금이 다 그랬어요. 복음을 위해서 뭐 하겠다? 내가 죽겠다. 미리 결단하는 거. 다니엘 뜻을 정하여 죽으면 죽겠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다니엘의 세 친구들 보세요. 우리 자신과 렘넌트가 망대요 플랫폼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모든 것을 가지고 반드시 우리에게 우리에게 찾아오게 돼 있습니다. 사무엘처럼 딱 준비하고 있어 하나님이 찾아오잖아요. 찾아오셔서 뭐합니까? 사무엘에게 말씀을 주셨어요. 말씀 준 내용이 뭡니까? 그렇죠. 참 무슨 메시지를 한 거죠. 처소에 누웠더라. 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자, 사무엘상 삼 장 십일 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르리라. 어, 왜? 제사를 무시했던 대제사장 엘리 그 자녀들 하나님 다 죽이겠다 그랬거든요. 무슨 말을 했어요? 그렇죠. 십사 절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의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하리라 하였노라 하였더라. 그렇죠. 십삼 절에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 자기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어, 예배당의 수종들은 여인과 동침하고 하나님께 드리지 않은 제물을 미리 뺏어 자기들이 처먹고 어, 이건 죽을 수밖에, 예배를 무시하고 말씀을 무시했던 대제사장 엘리의 아들들, 뭘 잘못한 거죠? 그렇죠. 그 부모의 책임입니다. 하나님께서 완전히 어떤 것으로 용서받을 수 없는 그런 어, 일을 했다 그래 심판하겠다는 거거든요. 다른 건 몰라도 누구일수록 주의 자녀일수록 그렇죠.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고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많이 하는 사람일수록 하나님을 경외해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오늘 이 놀라운 사실을 알고 우리 가는 처소 현장에 정말 뭘 세워서 기도의 망대 플랫폼을, 기도의 플랫폼을 세워놓고 기도부터 하는 가운데 하루에 모든 출발, 시작을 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주인공들 될 수 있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음성을 가는 곳곳마다 들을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만나는 사람에게 전달해 줄 수 있는 그런 멋진 전도자님들 될 수 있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하루 문을 활짝 여시고 우리에게 또 하루를 출발하기에 앞서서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출발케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끊긴 시대 속에 수많은 말씀이 홍수처럼 쏟아지는데 하나님의 정말 원하시는 그 말씀은 복음의 말씀, 생명의 말씀 듣기가 어려운 시대를 맞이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 우리만이라도 하나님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하나님 이 대제사장 엘리처럼 사망의 잠을 잠을 통하여 재앙을 재촉하지 말게 하시고 자녀들이 계속 하나님 예배에 실패하고 있고 무너져가고 있는데 방치의 등 결과로 인해서 그 가정 가문은 완전 멸망할 것을 하나님 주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예언했습니다. 어린 아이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고 그 원인이, 그 비밀이 바로 성 예배 중심, 말씀 중심, 기도 중심의 하나님 인생을 삶을 통해서 하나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우리 글로벌 제자교회 모든 성도님들 있는 처소 현장에 가는 곳에 기도의 망대를 세워서 주 앞에 기도하는 순간 하나님의 메시지가 생각나고 하나님의 실제적인 그런 소원이 뭔지가 떠오르는 가운데 여기에 방향을 맞춰서 정말 우리의 인생의 하루의 여정이 하나님이 인도받아 갈 수밖에 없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문제 만난 심령들에게 답을 주는, 싸우지 않고 이기는 하나님 기도의 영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